안녕하세요, 클레어입니다. 오늘 상점에 기간제 카트박스라는 아이템이 출시되어서 이 아이템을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이 아이템의 경우 루찌 만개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아마 루찌가 많이 없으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. 지금 저도 이백칠십사 루찌밖에 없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다른 사람들 눈치 안 보고 혼자서 루찌를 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타 아이템 팀벨트에 가가지고 많이들 루찌를 모으실 텐데요. 여긴 사람들 눈치도 봐야 되고 이제 가끔 비매너인 유저분들도 계셔가지고 저는 이제 남 눈치 안 보고 혼자서 루찌를 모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너스 카드는 루찌 백 퍼센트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비공개방으로 뭐 에이아이 라이더 만들어주시고 트랙 나인으로 골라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루찌가 나왔는데요. 구백이십이 루찌 벌었습니다. 잘 나오면 삼천 루찌까지는 제가 본 것 같은데 카트바디들이 중복돼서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